이 오른쪽에 보시면 노후주거단지가 지금 전부 다 들어가거든요. 작년에 신속통합기획 추진했을 당시에 이제 현재 조합원이 540명, 아파트 건립계획 세대가 한 1500세대 정도로 높은 사업성을 자랑을 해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 말 그대로 일반 분양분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내야 될 분담금도 많이 줄어들 수 있다. 그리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전에는 매물이 많이 없었어요. 지금도 매물 별로 없습니다. 근데 지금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매물이 하나가 또 이제 저희 손에 또 들어왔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송기훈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성동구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도 성동구 송정동, 오늘도 또 성동구. 성동구는 말씀을 계속 드려도 드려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의 부동산 입지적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성동구에 우리가 또 오늘 또 다른 재개발 지역을 한번 또 탐방하기 위해서 오늘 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이 성동구 용답동이라는 곳입니다. 작년에는 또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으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많이 공부를 하시게 된 지역도 바로 이 용답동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현재 용답동은 재개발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재개발을 해야 될 곳이 또 남아있는 곳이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제 뒤에 보시면 이렇게 노후 주거단지가 좀 보이시는 반면에 웃긴 게 있습니다. 이 노후 주거단지를 기점으로 오른쪽과 왼쪽에 다른 정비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오른쪽 한번 영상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2025년 7월부터 입주가 시작이 되는 청계 SK뷰 396세대 아파트인데요. 지역주택조합에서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곧 입주가 시작이 되세요. 이게 이제 7월 달에 이 동네가 입주가 시작이 되면은 이제 바로 제 뒤에 보이는 이런 노후 주거단지들이 많은 용도 변경을 통해서 상가들이 공급이 될 수도 있고 가로주택 등이나 새로운 정비사업이 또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그만큼 여기도 이제 앞으로 재개발이 될 곳이라고도 설명을 또 드리고요. 지금 제가 잠깐 거리를 또 이동을 해보면은 공사장 펜스 보이시고 이렇게 이제 또 크레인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용답동 108-1번지 청계 리버뷰자이 공사입니다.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지금 펜스가 보시면은 끝도 없어요. 그리고 계속 공사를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공사가 이제 터파기였다면은 올 초부터는 이제 공사에 대해서 아파트들이 층으로 이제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왼쪽 보시면은 되게 아이러니한 게도 아까 지금 이 구역을 보시면은 여기는 아직까지 이제 재개발을 성공하지 못한 존치 구역으로 남아 있고, 왼쪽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 성공이 된 대형 아파트 단지가 들어옵니다. 지금 용답동 이 두 개의 재개발 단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얘기를 드리자면은 여기가 396세대고요. 84 타입이 일반 분양으로 청약 물건으로 딱 하나 나왔었어요. 그 하나가 청약 경쟁률이 184대 1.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는 리버뷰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가 총 1670세대고, 그리고 청약 경쟁률이 약 360대 1. 바로 완판이 됐죠. 네, 모델하우스 열려있는 그 기간, 2박 3일 기간 동안 완판이 다 되었다는 거고요. 그건 어떤 거를 의미하느냐, 앞으로 용답동에 대한 부동산 투자 가치가 점점 점점 더 올라간다는 걸 얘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한번 이쪽으로 골목으로 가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게 또 하나가 어떤 거를 의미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청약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리가 청약에 당첨이 되면 이제 로또가 당첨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제 서울에서 신축 아파트 공급도 많이 없어요. 그리고 그 공급도 언젠가 지금 뭐 재개발 추진하고 있는 것들도 많이 있겠죠. 이 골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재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많은 공급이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재개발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많이 모르는 상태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청약을 하겠다고 기다리다 보면은 그 청약이 또 언제 당첨이 될 수도 있을지도 잘 모르고, 이제 청약 경쟁률이 워낙 세다 보니까 말 그대로 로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로또를 기다리는 것보다 차라리 우리가 또 재개발을 먼저 공부하고 먼저 이제 재개발 물건을 찜을 해놔갖고 조합원 입주권을 가지고 가는 게 이 청약을 통해서 아파트를 분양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세 차익이 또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또 들어요. 용답 1구역과 2구역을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저희가 아까 청계 SK뷰 아파트 있는 쪽이 이제 이 리버뷰자이 서편이었다고 하면은, 지금 저희가 이제 청계 리버뷰자이 동쪽 끝에 나와 있습니다. 이 동쪽 끝이 리버뷰자이 108-1번지 재개발 현장이고요. 이 오른쪽에 보시면 노후주거단지가 지금 전부 다 용답 1구역에 들어가거든요. 용답 1구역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신속통합기획 추진했을 당시에 이제 현재 조합원이 540명, 아파트 건립계획 세대가 한 1500세대 정도로 높은 사업성을 자랑을 해요. 조합원이 500세대고 뭐 아파트 총 건립 세대 수가 1500세대. 이건 뭘 의미하느냐? 말 그대로 일반 분양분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내야 될 분담금도 많이 줄어들 수 있다. 이 정도만 봐도 훨씬 더 좋은 사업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재개발 예정 단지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리버뷰자이 84 타입 같은 경우는 당시에 조합원 분양가가 5억 5천 미만이었어요. 그리고 일반 분양에 나와 있었던 84 타입의 제공가가 분양가가 12억 5천 정도 됐었거든요. 그럼 현재 지금 시세는 얼마냐? 오늘자 네이버를 보면 16억에서 16억 5천으로 벌써 84 타입 같은 경우는 P가 4억 정도 붙었다. 현재 공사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프리미엄이 붙은 걸 감안했을 때 앞으로 층수가 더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제 완공 시점에 됐을 때는 더 많은 프리미엄이 붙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지금 용답동 골목골목 1구역 내에 이제 골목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1구역이 끝나면은 바로 용답역 출구가 나오고요. 그 출구 바로 건너편이 또 이제 2구역이긴 한데, 1구역이 사실은 2구역보다 사업성이 더 좋기는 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분들이 1구역 쪽으로도 많이 몰리고 했었고요. 교통편에 대한 얘기를 좀 하자면은 성수랑 많이 가깝습니다. 우리 2040 서울 플랜을 보면은 성수에다가 이제 IT, BT 산업지구를 만들 거라는 이제 성동구 플랜과 서울시 플랜이 있는데, 이 IT, BT가 뭐냐? IT, Information Technology. 오랜만에 또 혀를 한번 굴리게 됐는데 <laughs> BT, 바이오 테크놀로지라고 해서 이제 첨단 산업을 많이 이제 이 성수지구에다가 많이 유치를 시키겠다고 해요. 지금 보면은 서울에 첨단 산업이 많이 유치가 되어 있는 것이 이제 강서구 마곡지구가 있거든요. 이 마곡지구에 있는 사업을 이제 서울 동부권에도 유치를 시켜서 일자리의 균등을 맞추겠다는 게 지금 서울시의 이제 하나의 전략이라고도 합니다. 3년 전부터 용답동 같은 경우는 역세권 재개발 사업 때문에 이제 재개발을 좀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지분 쪼개기 용도로 신축 빌라들이 몇 동이 들어오면서 거기 세입자들이 들어오고, 이 세입자들이 2년을 거주하다 보니까 주거 만족도가 너무 좋아. 이 동네가 역도 가깝고 청계천도 바로 앞에 있고 전철역도 5호선 답십리역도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상권 인프라, 역세권 인프라들을 그대로 흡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청년들이 안 나가요. 그러면은 신축 빌라가 한 동, 두 동 들어오면서 기존에 살고 있던 세입자들이 이 젊은 친구들이다 보니까 주변의 친구들을 또 자기네 동네로 영입하는 효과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용답동에 전세가 굉장히 잘 나가요. 재개발을 투자하실 때 용답동은 전세 시세, 그리고 뭐 전세 세입자의 보증보험, 그리고 전세 세입자가 짧게 살고 나가는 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만큼 용답동이 전세 세입자들이 살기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고, 이 얘기는 뭐냐, 세입자들이 이미 검토가 다 끝났어요. 나중에 아파트가 지어지고 주거 이제 집주인들이 들어와서 살아도 살기 좋은 동네라는 거, 전혀 손색이 없는 동네로 각광을 받고 있다. 요거를 이제 반증하는 얘기고요. 이 가운데로 한번 또 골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용답동은 이제 주로 이런 노후주택들이 좀 많아요. 이런 거 한 번씩 보여주세요. 동네가 많이 노후가 되긴 했죠. 그리고 이제 손님들 문의 중에 하나가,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신축 건물들도 다 재개발로 부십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네, 사실 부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구역계 안에 들어오면요, 준공 11차도 부셔야 되는 거고 맞고요. 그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용답동 같은 경우가 성수역에서 한정거장이다 보니까 성수 쪽으로 출퇴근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게 되죠. 올해 초에 신문기사 발표를 보면은 2024년도에 성수역에 몰리는 인구만 3,200만 명이 승하차를 했다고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성수역이 이제 승하차 승객률 증가율로만 보면 성수역이 6위고요. 뚝섬역이 9위입니다. 이 성수동 안에만 두 개의 전철역이 승하차 증가율 10위권 안에 들어왔다는 건 뭐냐? 말 그대로 성수동이 상권, 그리고 주거 인접, 그리고 일자리가 계속 창출이 되다 보니까 많은 인구들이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그 일자리를 주변으로 하는 당연히 주거 지역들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성수동은 너무 비싸서 못 들어가다 보니까 그 주변 지역으로 굉장히 이제 임대차 수요라던가 아니면은 실매매 수요들이 계속, 수요자들이 계속 찾기 때문에 계속 집값은 상승하게 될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 앞에 지금 보시면은 요게 지금 2호선 용답역 지선이거든요. 이 승강장 안에 또 다른 비밀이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지하철 용답역 2호선 1번 출구가 보입니다. 1번 출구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이제 지상선이거든요. 그럼 지상선으로 가다 보면은 역사가 이렇게 딱 나오게 되고요. 이 역사 반대편이 2번 출구인데요. 2번 출구로 저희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가 용답역 2번 출구 나왔는데요. 용답역 2번 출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훑어주세요. 네, 길게 뻗은 산책로와 저쪽 왼쪽으로, 네, 여기가 청계천 수변공원 산책로인데요. 밤에 여기 어쩌다 한번 오게 되면은 분위기가 완전 한강 고수부지, 아니 한강 고수부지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한강 시민공원 마치 약간 반포지구처럼 느낌 비슷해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여기에 또 이제 새들도 밤에는 또 날아다니기도 하고, 밤만 되면 요즘 또 젊은 청년들이 또 런닝한다고 많이 또 뛰기도 하거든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내부순환도로가 보이시고요. 그 길 건너편에 이제 성동구 사근동이 나오거든요. 왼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용답동이긴 한데, 이 사근동과 용답동에도 현재 지금 많은 정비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사근동도 지금 제일 굵직굵직한 정비 계획이 하나가 사근동 모아타운, 그리고 사근동 신속통합기획, 그리고 사근동 옆에 되게 노후된 달동네가 하나 있거든요. 마장동이라고. 네, 마장동도 신통으로 진행하고요. 마장동 아래에도 이제 세림 아파트라고 있는데, 그 세림 아파트 재건축이 한 1000세대 정도로 진행을 한다고 해요. 그럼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사근동 4대장, 모아타운 신통, 마장동, 세림 아파트 재건축까지 하면은 약 3300세대 정도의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용답동, 아까 저 우리 끝에서부터 지금 공사하고 있는 데서부터 내려왔었는데, SK뷰 아파트 400세대, 그리고 리버뷰자이 아파트 1700세대, 그리고 1구역과 2구역까지 신속통합기획이 성공이 된다고 하면은 사근동과 용답동 다 합쳐서 10,000세대, 약간 성동구의 미니 뉴타운급의 규모의 아파트가 조경이 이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공사 현장이 보이시죠? 여기 소유주들은 밥 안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지나가다가 이거 올라가는 것만 봐도 정말 충분히 배부를 것 같고요. 저희가 한 2월 정도에 여기도 이제 1층까지 올라갔을 때도 왔었고요. 다달이 저희들도 여기 계속 와서 얼마나 공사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좀 보고 있는데, 지금 또 다른 이제 교통호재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기존에 있었던 2호선과 5호선 더블 역세권을 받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저희 청계 SK뷰 뒤쪽으로 보시면은 또 다른 스카이라인이 하나 보이시는데, 그게 바로 이제 한양수자인 청량리역이죠. 청량리역에는 GTX B 노선과 C 노선이 이제 들어올 계획을 잡고 있으면서 앞으로 청량리역에도 GTX가 들어온다. 이거는 일자리도 많이 늘어날 거고 주거시설들도 많이 늘어날 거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간접적인 효과로 이 용답동도 배후지에 충분히 들어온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청량리역 말고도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기 세림 아파트 뒤편으로 보시면은 왕십리역이 있거든요. 이제 왕십리역도 GTX B 노선이 들어오죠. 말 그대로 교통 호재에 대한 각광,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간접 주거 배후지로서도 충분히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용답동인 것 같습니다. 이 용답동은 지금 용답이랑 송정동 중랑물재생센터 현대화 사업이라던가, 그리고 군자 철도기지 지하 사업. 군자 철도기지가 군자동에 있는 게 아니라 용답동에 있어요. <laughs> 앞으로 이 주거정비 사업을 계속 하겠다고 성동청에서 발표를 했으니까 앞으로 이 용답 1구역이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많이 우리가 예상을 해봐야 되는 것도 맞아요. 그리고 용답 1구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전에는 매물이 많이 없었어요. 지금도 매물 별로 없습니다. 근데 지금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매물이 하나가 또 이제 저희 손에 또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투자 설명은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 한번 또 도와드리고요. 용답 1구역이 매물을 귀함에도 불구하고 투자 금액은 용답 2구역이랑 거의 비슷해요. 용답 2구역도 작년에 잠깐 저점까지 찍어갖고 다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용답 1구역 투자 매물도 지금 용답 2구역과 시세가 거의 맞춰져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는 지금은 용답 1구역에 투자를 하는 것이 조금 더 우리가 시세 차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수익성에 좋다, 이렇게 한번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용답동을 계속 영상을 좀 많이 진행 단계에 따라서 많이 올라가게 될 거고요. 올해 8월부터 작년에 좌초되었었던 1구역과 2구역 추진 준비가 다시 이제 활발하게 움직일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엔 진짜 이를 갈았다고 하거든요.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또 이 사업을 또 이끌어 갈 수 있을지, 아마 올해 초봄부터 여름까지가 이 용답동이 굉장히 불꽃 튀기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기존에도 투자 수요가 꾸준히 있었고 투자자분들이 많이 또 준비를 하고 있는 지역, 이제 성동구 용답동 재개발의 성공 시 반드시 좋은 투자의 수익성을 거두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용답동 청계 리버뷰자이 아파트 단지 계속 올라가는 걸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층 한층 더 올라갈 때마다 용답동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